아싸 자두동상 안녕.
안개 속에서
호이 호이
나는 울었어.
하.
외로워서
<laughs> 풍경선님 여기 대둥산입니다. 자, 저기 커피가 금산 살아요.
사랑하고 싶어서 사랑하고 싶어서 들판에
금산. 서서 하 나는 울었어
외로워서
외로워서. 켜놓고 일본게 큰딸이 온다고. 점심. 아, 언니 만난 점심에서 주세요. 자식 입에 밥 들어갈 때가 최고로 흐뭇하다죠. 만난 가에서 주세요.
만나서 차 마시는 그런 사랑 아니야.
아싸.
전화로 얘기하는 그런 사랑 아니야.
매형께서는 출근하시나요? 아니요.
안녕하는
3년 계약직 끝나갖고 지금 이제 실업급여도 끝났어요. 운동하러 갔어요. 운동하러.
열망하는 사랑.
하루에 2시간 운동하는데 운동하러 갔어요.
사랑.
하.
같이 있지 못하면 참을 수 없고 보고 싶을 때 못 보면 눈 멀고 마는 활화산처럼 터져오르는 그런
허. 운동하러 갔어요. 운동. 사랑. 허, 허.
그런 사랑. 어둠 속에서
후후.
나는 울었어.
아싸.
외로워서 한참을
왔어. 참을 울었어.
사랑하고
싶었어. 사랑받고 싶었어. 자, 유태경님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자, 유태경 어서 오세요. 유태경님.
만나서 차 마시는 그런 사랑 아니야. 전화로 얘기하는 그런 사랑 아니야. 웃으며 안녕하는 그런 사랑 아니야.
아싸라비요.
가슴 터질 듯 열망하는 사랑.
허, 허.
사랑 때문에
아, 유태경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그러면 누나 방송
못하면 참을 수 없고 보고 싶을 때 못 보면 눈 멀고 마는 활화산처럼 터져오르는
하는데 왈가왈 할 수 없는데. <laughs> 아, 그거 별로 안 따져요. 그거 따지면 벌써 종쳤어요.
그런
우리 집에 나한테 대장질하는 사람 그 딱 윤땡땡이라고 딱 한 사람 있어요.
속에서
그거 따졌다가는 안 돼요.
나는 울었어.
그러려니 하고 살아요. <laughs> 그거 따지면 큰일 나요.
외로워서
<laughs> 사리꾼이 그거 따졌다가 큰일 나요.
사랑하고 싶었어.
허,
사랑받고 싶었어.
싶었어. 후후.
그런 집도 있다 생각하면 돼요. 그런 집도 있다.
감사합니다.
자, 사랑이 이런 건가에 나옵니다. 자기는 운동하면서 마누라 이거 하는 거 왜 반대하는 사람들 있죠. 근데 <laughs> 우리 집은 그게 아니에요. 열애예요, 열애. 자, 사랑이 이런 건가요? 나옵니다. 하.
시빠라빠빠뼈.
<laughs> 그러니까 요런 집도 있고 저런 집도 있는데 <laughs> 우리 집은 그래요. <laughs> 하. 아, 그래도 신나고 재밌어요. 못하게 하니까 더 재밌는 거. <laughs> 못하게 하니까 더 재밌어. 하, 하. <laughs>
사랑이
이런 건가요? 하.
가슴이
떨려오네요.
나 그대
생각하면은
자꾸만
가슴이 뛰네요. 하.
어쩌다
그렇게 멋진
그대를
만나게 됐는지
아무리
생각해도 나
행운의 여자
인가봐. 나한테만. 자, 대장질하고 내가 쫄따구인데요. 그래도 할 말은 다 해요.
그대 있어 너무
행복해.
그 깊은
사랑에 빠져. 자, 영손이 아침 굿모닝입니다. 어이 오세요, 손덕기.
헤어날
수가 없어.
사랑이
이런 건가요?
가슴이
떨려오네요. 자, 사랑이 이런 건가요? 나갑니다.